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장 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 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꿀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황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골짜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장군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더라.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베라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아멘. 한때 그 드라마의 주제로, 그러니까 인기 있는 드라마의 주제로 이제 잘생긴 이제 재벌 이 세와 가난한 집 딸의 이야기가 이제 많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일종의 신데렐라 스토리인데, 뭐 신데렐라 불패 스토리죠. 뭐 통속적인 이야기, 그 내용은 항상 같은데 이제 주인공만 바뀌어도 계속 이제, 이제 히트를 하고 계속 인기를 끄는 그런 아주 이 대표적인 드라마 주제가 이제 이런 신데렐라 스토리인데, 아, 재벌 이 세와 가난한 집 딸이 부모의 반대를 무릅쓰고 서로의 신분 차이를 극복하여 우여곡절 끝에 뭐 이렇게 많은 중간에 뭐 이렇게 뭐 과정들이 있는데 결국 사랑의 결실을 이렇게 맺는 모습에 이제 시청자들이 마지막에는 크게 박수치며 끝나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죠.
근데 이제 아가서가 그것과 약간 비슷해요. 어, 아가서가 그러니까 옛날에도 이제 이런 드라마가 있었던 거죠. 말하자면 이제 이렇게 신분이 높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이제 맺어지는 그런 얘기가, 보통은 이제 같은 신부끼리 양반들끼리 결혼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평민들끼리 결혼하고 이게 이제 평범한 스토리인데, 이게 왕족과 천민이 결혼하는 그런 얘기거든요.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게 마치 한 편의 뮤직, 뮤지컬과 같이 이게 이제 내용이 살짝 이렇게 잘 이렇게 이게 이게 원래는 시로 노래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음악에 맞춰서 이제 노래로 부르는 건데 이게 뮤지컬인데 이걸 갖다 이렇게 수필처럼 써놓으니까 이게 이제 누가 얘기하는 건지 이게 잘 헷갈려 가지고 그런 점에서 이제 아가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혼란이 있는데, 아무튼 이 한 편의 뮤지컬, 뮤지컬과 같이 서로를 향해서 불러주는 이제 사랑의 오페라 아리아와 같은 내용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한 번은 솔로몬이 얘기하고 한 번은 이제 술람미 여인이 화답하고, 이래서 이제 back and forth로 이렇게 이제 서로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온전한 이제 이 스토리거든요. 근데 질문은 이런 거예요. 솔로몬 왕에게는 일천 명에 달하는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는데, 처와 첩이 그렇게 많았는데 그의 사랑을 이 독차지한, 그래서 노래까지 만들어 지어 불른 이 술람미라는 여인이 도대체 누구냐는 것입니다. 이 술람미 여인에 대한 의견이 학자들마다 분분합니다. 어떤 이는 술람미는 히브리어 수남미트에서 왔는데 이 말은 수넴 지역의 여인을 가리키는 말이라 이렇게 이해하고, 또 다른 학자는 술람미라는 단어가 솔로몬의 히브리어 이름인 쉘로모의 여성형, 즉 솔로몬의 여자라는 뜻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검은 피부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서 어쩌면 아프리카 사람, 에티오피아계의 여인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죠. 이 술람미 여인이 누구인가에 대한 해석이 확실치 않기 때문에 몇 가지 이제 가설만이 가능한데, 그 중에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뭐 학자들마다 동일하게 agree하는 것은 뭐냐면, 술람미 여인이 그렇게 그 높은 지위의 여인은 분명히 아니었다. 그냥 일반 평민, 아, 그냥 이렇게 어쩌면 더 천민일 수 있는, 아, 그런 여인일 수 있다라고 하는 데는 이제 동의하는데, 아, 이제 가설이 이런 겁니다. 솔로몬 왕은 땅이 많아가지고 땅이 엄청나게 그때 많이 불렸었잖아요. 이런 이런저런 이렇게 정략 결혼을 하면서 땅을 엄청 불렸거든요. 세력을 불렸는데 이제 땅이 많아서 그 땅을 자기가 직접 경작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다 소작인들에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씩 그러나 소작인들에게 준 자기 땅을 돌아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차를 타고서 자기 땅을 이제 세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아 그런데 어느 날 소작인에게 맡긴 포도원을 둘러보러 갔다가 거기서 혼자 땀 흘려 일하는 한 여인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 여인에게는 두 사람의 오빠가 있었는데 오빠들은 어디론가 가버리고 밭일은 모두 밭일은 모두 자기 착한 동생에게 맡겨서 이 여동생이 혼자서 낑낑 이렇게 땀을 흘려서 오빠들까지, 오빠들의 포도밭까지 이제 돌보는 바람에 이제 얼굴이 까맣게 그을려서 이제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쩐 일이 이제 솔로몬이 그 햇볕에 검게 그을은 술람미 여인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드라마야, 한편의 드라마. 그러니까 오늘날 이렇게 무슨 통속적인 연속극 드라마로 생각하면 이게 딱 그냥 이해가 돼. 이 스토리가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냥 한눈에 이제 사랑에 빠져가지고 이 여인을 갖다가 이제 왕궁까지 데리고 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왕궁에서는 또 난리가 나는 거죠. 저 여자는 또 누구냐 해가지고 천한 신분의 여자를 데리고 왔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이제 진행이 되어가는 건데, 아무튼 솔로몬과 솔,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는 오늘날 드라마의 단골 주제인 재벌 이 세와 가난한 집 집안의 딸의 사랑 이야기와 아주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 둘의 이야기는 신랑 되신, 또 동시에 신랑 되신 예수님과 죄인된 우리 자신의 모습과도 너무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오늘날까지 이 아가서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가 성경에 들어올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들어오게 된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사랑 이야기가 너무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이제 이 안에까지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포도원에서 땡볕에 일하다가 검게 그런 피부를 가지게 된 이 술람미 여인처럼 우리 인생들도 이 죄악의 세상 가운데서 진짜 죄악이 쨍쨍 내리비치는 이 세상에서 살다가 그냥 몸과 마음이 모두 시커멓게 변해서 하나도 이쁜 구석이 없게 되어버린 거죠. 술람미 여인처럼. 근데 성경은 이런 이쁜 구석이 없는 인간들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어떻게 눈이 잘못됐나? 나 같은 인간을 이렇게 사랑하시나? 이게 말이 안 되는, 술람미 여인이 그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왜 하필이면 난가? 예, 나는 이게 이 가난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저기 이 노동을 해야 되고 말이지. 그리고 피부도 이쁘지가 않고, 근데 왜 나를 이처럼 사랑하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나타내 보여주시는 육신이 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 솔로몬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술람미 여인이 한 일이 거의 없습니다. 자기같이 보잘것없는 존재를 생각해서 관심을 가져주고, 아, 또 왕궁으로 데려가서 높은 자리에 앉히며 일방적으로 사랑해주는 그 사랑에 대해서 술람미 여인이 뭘, 무엇을 드려야지 도대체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겠어요? 그냥 술람미 여인이 최고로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 아니 솔로몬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어요.
받아들이는 것이 사랑에 보답해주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더욱 놀라운 이야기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불러주는 그 호칭이 놀라워요. 예, 사 장 십 절에 이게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인데요. 사 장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아멘. 여기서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솔로몬은 내 누이 내 신부야, 나의 누이 나의 신부라고 부르는 겁니다. 당연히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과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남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 여인을 나의 신부라고 부르는 건 이해가 되는데 나의 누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마치 옛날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부르고 또 그의 아들 이삭도 자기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한 것처럼 솔로몬도 자기 아, 저기 이 사랑하는 이를 갖다가 술람미 여인을 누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러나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뭐가 다르냐면 아브라함과 이삭은 자기 아내들을 누이라고 부른 것이 아내로 인해서 자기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로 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라는 그래도 좀 이해가 돼. 이복 누이였으니까. 근데 이삭의 리브가의 경우는 이복 누이도 아니에요. 조카예요, 사실. 근데 이렇게 완전히 촌수가 다른데 누이라고 부른 것은 죽을까 하여서 위기 모면하기 위해서. 근데 솔로몬은 이제 사랑의 고백이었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는 완전히 케이스가 다른 거예요. 사랑의 고백으로서 자기가 사랑하는 이를 my sister라고 이제 이렇게 부른 거거든요. 근데 이 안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천한 신분의 여인인 술람미 여인을 누이로 불렀던 것은 누이로 부르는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이 술람미 여인의 신분이 이게 같은 피를 나눈 아, 내 형제요 자매요 이렇게 되는 순간에 술람미 여인은 더 이상 천한 여인이 아닌 거예요. 왕족 중에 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이라고 솔로몬이 부르는 순간부터 감히 아무도 술람미 여인을, 이게 이제 생각해 보세요. 드라마에서 흔하게 나오는 대로 어디서 이렇게 그냥 깽깽이 같은 여인을 갖다가 데리고 왔단 말이죠, 밖에서. 예. 아, 그러니까 그냥 부모의 눈에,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의 눈에는 그 여인이 눈에 차겠어요. 그냥 이 그냥 완전히 그 몰골이 그냥 이렇게 시골 처녀의 몰골인데, 그러니까 그냥 함부로 대하고 하녀처럼 대하고 뭐 그런 사람도 있지 않았겠어요? 근데 이 솔로몬의 입에서 나의 누이라는 말이 떨어지는 순간에 어떻게 되겠어요?
그 모습이 어떻든지 상관없이 모든 왕궁에 사는 모든 시녀들, 하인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여인을 솔로몬의 자, 다른 자식들까지도 함부로 대하기는 어려운 그런 신분이 되었다는 거. 이게 이보다도 더 높은 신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무슨 직위를 주는 것보다도, 뭐 이렇게 영의정, 좌의정 주는 것보다도 왕족이 되는 것만큼 그의 신분을, 아니 그의 위치를, 그리고 그의 생명을 보존해 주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 누이라고 부르는 순간에 졸지에 이 여인은 술람미 여인이 아니라 그냥 솔로몬의 그냥 여동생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이런 솔로몬의 모습은 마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 영혼의 신랑 되신 예수님과 같은 동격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 그 사랑과 비슷한 겁니다. 더 이상 우리가 그냥 아무개가 아닌 거예요. 내가 너희를 내 아들이요 내 딸이라 부르겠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야, 그 사랑과 비슷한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인간들은 언감생심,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라 딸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조차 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그 아들과 똑같은 양자됨의 권세라고 하죠, 이것을. 예. 그러니까 sister, brother, 양자됨의 권세를 주시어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아무도 못 건드리는 거예요. 솔로몬 왕이 왕권을 가지고 누이라고 부르는데 이 여인을 누가 해코지할 수 있겠어요? 이게 왕궁이라는 데가 얼마나 암투가 강한 데입니까? 예. 거기서 누구 하나 죽어나가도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왕이 아무리 사랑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서로 간의 시샘으로 걸어가지고 또 이렇게 이 궁중에는 또 법도가 있고, 그래서 왕도 미칠 수 없는 권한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샘을 받아서 술람미 여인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또 솔로몬의 또 처와첩이 천 명이나 되잖아. 그러니까 거기 그 암투에서 어떻게 살아남냐고요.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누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야, 이게 대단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그 뜻이 뭐겠습니까? 자녀를 삼아 주는 순간부터 아무도 저와 여러분들을 건들 자는 없는 거예요. 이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사단의 권세도, 누가 감히 하나님의 가족을 건드립니까? 가족을 건드리는 순간에 그는 죽은 목숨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너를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불러주신 까닭은, 그리고 아, 저기 아들 예수와 함께 똑같은 양자됨의 권세를 주셔서 이제 나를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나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신 그 까닭은, 이제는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세상 그 누구도 무엇도 너를 건드리지 못한다. 이렇게 한번 인치시고 나면 아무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그런 권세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러므로 솔로몬의 아가서는 단순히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한 통속적인 세상 드라마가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죄인들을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이기도 한 겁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나의 누이 나의 신부라고 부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나의 형제, 나의 누이, 나의 신부라고 부르면서 우리를 찾아오셨고, 예수님께서 이제 그 주님은 세상 끝날에 우리를 영원한 왕궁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신랑으로 다시 이 세상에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겠어요? 그 신랑 되신 주님을 준비하는, 맞을 준비하는 일이에요. 술람미 여인이 오늘 솔로몬을 맞을 준비하듯이, 뭐 여기 보니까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도 향기롭구나. 기름을 준비하잖아요. 잔을 준비하고, 이게 이 그 사랑을 맞이할 준비를 술람미 여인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준비하듯이 성경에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열처에 비해서 나오는 것처럼 그 신랑 맞을 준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등과 기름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우리를 하늘나라 왕족 삼아주신 하나님 앞에 늘 감사로 감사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러므로 오늘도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들여서 쓰임받아 그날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솔로몬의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우리에게 어떤 권세를 주셨는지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셔서 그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도록 우리의 삶을 정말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이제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신부 삼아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에 늘 감사 감격한 마음으로 신랑 되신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심으로 이 땅에 사는 모든 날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들여 많은 것으로 남겨 주님 다시 오시는 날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